다음으로 모실 여성분은 이분을 보면 참 똑똑하다, 참 당당하다, 참 대단하다, 이런 세 가지의 생각이 듭니다. 연세대 팔 학기 전액 장학금의 출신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채지민 당원 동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호경에 나와주신 동지 여러분께 굉장히 감사드리며 특히 건강에 좀 유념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 우리가 진짜 몇 년 동안 상상도 못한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러시아가 또 우리 쪽을 영공을 침공한 것도 모자라서 환율이나 주식을 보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나 특히 자녀분들이 굉장히 분노하실 거예요. 지금 코스피가 무슨 천구백이십, 천구백삼십 선에서 멈췄다 이러는데 사실 그거는 기관 매수로 문재인이 우리 세금과 미래 국민연금을 들어서 지금 막고 있는 겁니다. 막아서 그 정도다. 근데 밑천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기라도 하시듯이 지금 환율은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고 점점 더 원화 가치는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 제 또래들은 많지 않습니다. 아마 집에는 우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파든 좌파든 저는 제 또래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우리는 굉장히 힘들 거다. 지금까지 엠포 세대니 결혼을 못하느니 징징댔는데 그 징징대던 시대가 그리울 만큼 우리는 못 살 거다. 굉장히 힘들 거다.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자기 자식들 나중에 키울 때 암담해서 자살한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심각합니다. 나라가 망해갑니다가 아니라 이미 망했어요. 이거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문재인하고 그 문재인은 경제 공동체들하고 그리고 정신이 나가서 현실 도피라는 극소수의 문재인 지지자들 뿐입니다. 이 문재인이 우리한테 지금 국민들한테 한 짓이 뭐냐? 국민들을 빚보증 세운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배웠어요. 부모도 보증을 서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문재인이 국민 전체를 자기 빚보증을 세웠어요. 이놈을 국민들이 용서할 생각하겠습니까? 이번 팔월 십오일 목요일의 광복절 대집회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주 매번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 들고 나와달라고 당부드리는 것은 단순히 세과 시용이라든가 이런 거를 떠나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분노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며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가만두지 않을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모여있다고 매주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절대 기가 꺾였다거나 절대 잊어버렸다거나 절대 순응한다거나 우리는 그런 모습을 절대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의 타협은 없습니다. 타협하면 모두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전국 전국에 계신 모든 보수우파 동지 여러분께서는 팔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서울역에 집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여 말씀드립니다. 팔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서울역으로 모이자! 모이자! 감사드립니다.